지금 올해로서 저희 교기원이 십일 년 차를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많은 분들이 어, 도와주셔서 십 주년 기념 행사를 잘 진행을 했습니다. 어, 저는 교기원이 처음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 단계부터 심부름을 하다가 오늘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제 생각에 교기원 십 년의 가장 큰 성과를 만약에 뽑으라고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대학 교양교육의 어떤 본질, 본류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거를 한국의 대학 사회에 현실화시키기 위한 굉장히 꾸준한 노력을 해왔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선생님들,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어, 같이 함께 해주셔서 저희가 어떤 대학 교육의 그 본질, 본류에서 또는 국제적인 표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각자 한국 대학들이 처한 사정에 맞는 그러한 모형, 방법들을 좀 찾아보려고, 어, 부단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마 그 성과들을, 어, 뭐랄까, 요약한 거, abstract가 우리 표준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가 여러 경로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그동안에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표준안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해주셨습니다. 뭐 명칭에 대한 것도 있어요. 뭐 교양교육이냐, 교양기초교육이냐, 기초교양교육이냐, 뭐 liberal arts냐, general education이냐 많은데, 그런 명칭에서부터 그다음에 저희가 기초, 교양, 소양을 나눈 것들에 대한 문제들, 어, 그리고 예를 들면 기초교육에서 사고교육이 이렇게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게 맞느냐, 수학과 자연과학은 이게 기초에 속하냐, 뭐 여러 가지 문제 제기들이 있었는데요. 어, 이제 그래서 표준안을 좀 개편을 할 필요성을 느끼고는 있지만 작업이 워낙 좀 크기 때문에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어, 저희가 작년 이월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어, 몇 분의 자문의 플러스 좀 확대 자문회의를 꾸려서 의견 수렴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편의 필요성을 좀 공감을 했고, 어, 개편위원회를 꾸려서 여덟 차례에 걸쳐서 분과별로 또는 통합해서, 어, 논의를 진행을 해서 좀 개편의 방향, 가닥을 잡았습니다. 어, 그런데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다고 생각해서 그 안을 가지고 자문위원회 플러스 알파, 좀 이렇게 확대 자문위원회에서 의견을 구했는데, 오랫동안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의견을 모았다고 생각했으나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 컨설턴트 분들이 다 참여할 수 있는 가운데에 이 개편안에 대한 마지막으로 의견들을 모아서 최종적으로 합의에 이른 것들을 개편에 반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진행은 어, 박정아 교수님이 발제를 좀 해주신 다음에 조별로 쟁점들을 좀 토론을 하고 그 의견들을 취합해서 어, 원안에서 개편되는 거를 합의하는 것들만 일단 개편을 하고 합의를 못하거나 합의 수준이 너무 낮은 것들은 원안대로 유지하는 형태로 안을 만들어서 저희가 추계 학술대회에 최종 안을 발표를 할 생각입니다. 어, 제가 이 표준안 개편 작업을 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다면, 아, 많은 연구와 학습이 필요하다. 그리고 굉장히 치열하고 격렬한 논쟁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개편 작업을 하지만 이게 또 다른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합의를 충분히 하지 못하더라도 이후에 계속된 논의와 연구를 위해서 많은 의견들을 개진해 주시고 또 쟁점들을 제시를 해 주셨으면 어, 고맙겠습니다. 다들 지금 학기 시작하신 대학도 있고 학기 준비하느라고 굉장히 바쁘실 텐데 오늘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어, 일도 많이 하시지만 그래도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